이게 임신이죠. 이게 큰 물. 이게 임, 임수만 하더라도 큰 물인데 인성이 있어서 금생수가 되니까 더 큰 물이 되는 거죠. 더 큰 물이 된다 그러면 금수쌍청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구조죠. 그래서 이거 신금이니까 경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구조가 계에서 있으면은 지지에 뭐가 있을 때 요와 같은 구조가 되는 거죠? 유요. 그럼 계유가 되면은 유는 경신금을 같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게 금생수가 잘 되는 거죠. 그러면 저희들 일주론에서 계유할 것 같으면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소학대성. 조금 배우고 크게 이룬다. 그러니까 이게 금수쌍청이 대표적으로 지혜 있고 두뇌가 총명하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그런, 그런 구조가 되는 거죠. 끊임없이 새, 샘솟는 계곡물이 깊은 수원을 이룬다. 그러면은 계곡물이 하는 것은 왜, 왜 계곡물이 나왔을까요? 여기서 신의 지장간이 뭐죠? 무임경. 아니, 무임경이기 때문에 여기 무토하고 요 신금하고 큰 산에 큰 바위고 물이니까 계곡물이 되는 거죠. 깊은 수원이 되어 대지의 젖줄 역할을 한다. 귀국을 많이 이룬다. 그러면 우리가 귀국을 많이 이루는 구조가 이 계유도 물이 잘 쓰이면 다 귀국을 이루죠. 노자의 도덕경에 상선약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일주로 지혜롭고 총명하다. 그러면 우리가 금수쌍청 구조면 지혜롭고 총명한 거죠. 왜 그런 거 아니? 수가 길신이면 수 자체가 지혜잖아요. 네. 자, 금수쌍청으로 두뇌가 명석하고 미모이며 언행이 곱고 언변이 특히 뛰어나다는 얘기죠. 언변이 청산유수와 같다. 그렇게 됐을 때 다재다능하고 창의력도, 창의력도 있다. 자, 금수쌍청 구조와 사주에서 제법 많은데, 저, 이게 금수쌍청 구조를 할 때 머릿속에다가 아주 이렇게 각인시키세요. 첫째가 뭐다? 두뇌명석하다. 총명하다는 얘기죠. 둘째 얘기, 얘기할 것 같으면 뭐 할까요? 언과 행, 말과 행동. 그 다음에 세 번째, 말이 말솜씨가 특히 뛰어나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거든지 이게 미모이니까 남자면 미남이고 여자이면 미인이더라. 그 다음에 또요? 창의력이 있고, 그 다음에 다재다능하고, 그 다음에 직관력 같은 것도 있고, 이 직관력은 무엇하고 같은 거 하니 종교, 철학, 명리 이런 것하고 관계가 된다 그랬죠? 자, 그렇다고 하면은 왜 두뇌가 총명하냐? 이 이유를 저희들 아, 다시 한번 반추해 볼 필요가 있죠. 왜 금수상청이 그렇게, 이게 수, 수 자체가 지혜이지만 그렇게 단순하게 포괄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어떻게 얘기하는 게 가장 상대방이 알아듣기에, 우리 이 공부하지 않은 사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행 한중에 여름철에 계곡에 많이 가는데 어떤 계곡이건 생각하세요. 저 대둔산 수락계곡도 좋고, 뭐 설악산 계곡도 좋고, 그런데 가면 물소리가 어때요? 물소리가 그 듣기가 좋다고요. 그게 장마 져가지고 막 흐르는 걸 그거 생각하시지 말고 평상시에. 그럼 흐르면서 물소리가 반짝반짝 소리도 좋지만 물 흐르는 그 빛이 햇빛에 반사되면 곱다고요. 그게 벌써 어, 내 몸에서 나가는 말소리도 유창하지만 미남이고 소리가 맑으니까 어, 물이 반짝거리니까 머리가 빛나는 거고 그렇게 해요. 자, 여기서 임신은 문곡 귀인인 동시에 학당 귀인이요. 그래서 박학다식의 학문교육, 문화예술, 종교 방면에 능력을 나타내더라. 저희 이게요, 정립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문창하고 문곡은 저희들이 이거 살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꼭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는 게 참 좋습니다. 지혜를 땅에서 정의롭게 실천하는 기상으로 무한한 잠재력과 능력을 갖춘 일주고, 과역의 분수를 넘어설 수 있으니 본분을 벗어나지 않아야 지속적인 발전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문창하고 문곡을 정립하는 시간을 어디 한번 가져보죠. 이게 문창하고 문곡은 병화하고 임수관계잖아요. 어떤 거와 어떤 거의 관계다? 어, 병화하고, 병화하고 임수관계예요. 그러면 병신이에요. 요, 요거 하나만 하자면. 그러면은 신을 무, 무엇으로 생각한 거니까 우리가 갑골문에서 번개가 번쩍하고 빛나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문창 반짝반짝 빛난다는 얘기예요. 여기요. 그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거고 또 병신이요. 그러면은 문곡은 문곡은 병인이라고 해요. 요것만 잡히면 다 잡히는 거예요. 이게 문창이 병신이고 문곡이 병인만 잡히면 왜 그런 거 아니? 병화하고 임수니까 여기 이제 신하고 인하고의 관계잖아요. 병화하고 임수 관계에서 신하고 인하고 관계라고. 그러면 이 인이 이 짝으로 요렇게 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임이 있으면 신이 인신사에서 인신관계니까 이 시, 여기 신만 오면 돼요. 그러면 이제 화니까 정정에 와야죠. 그러면 저 신 다음에는 신유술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유가 오면 돼요. 그러면 인, 인묘 오면 돼요. 그러면 이게 유하고 묘의 관계라고. 그럼 여기 수니까 여기 계하고 계가 당연히 와야죠. 그러면 인 무엇이 오면 되죠? 어, 인묘가 오면 돼요. 그러면 신 무엇이 오면 돼요? 신유가 오면 돼요. 자, 여기서 우리가 화토동독이라 그랬죠. 네. 화와 토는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럼 화, 화하고 병화는 양이니까 양에서 무, 여기서 기, 여기서 무, 여기서 기. 아니 그냥 신은 따라가면 되는 거고 유는 따라가면 되는 거고, 이게 무인 따라가면 되는 거고 기묘 전부 다예요 이게. 그러면은 여기서 이게 학당이고 이게 학당이라고요. 이게 임신할 것 같으면 수가 왕한 거예요. 수가 왕하면 포용력이 있어. 노자의 상선약수 생각하시면 된다 그랬어요. 도량이 넓어. 반면 고집과 자존심이 세며 자기 주장에 강해 고독해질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임신일주만 그래요? 고집과 자존심이 센 건 간여지동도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저 괴강도 그렇죠. 백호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일주들이 전부 다 고집, 자존심, 자기주장, 주견이 뚜렷해야 그런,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고독해질 수 있다. 이건, 이건 당연한 거예요. 자, 임신은 아이를 밴다는 임신하고 통한다. 수황하고 한냉하여 따뜻한 이성의 정을 그리워하는 욕구가 매우 강해. 염문을 뿌릴 수 있다. 요것은 임신할 역할을 그 일을 하고자 할 수도 있다. 그러면 이게, 이게 무슨 연구 아니에요? 사주가 추운 사람은 무엇을 원해? 따뜻함을, 병화를 그리워해. 무토를 보면은 노란 색깔 보면 좋아해. 자기도 모르게 끌려. 그러면 한여름철에 더운 사주는 어떻게 해요?
제가 뭘 느끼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상담하다 보면은 극과 극이 만나는 사람들이 있어. 무슨 얘기인 거 아니에요. 한여름철에 아주 더운 사람, 더운 사주. 겨울에 아주 추운 사주. 그렇게 만났을 때 어떻게 만나냐고 물어봐요. 그러면 연애해서 한눈에 뿅 가서 만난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끌림, 끌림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여름 임신일주는 수조를 이루는데 물이 가장 필요한 계절에 물로 태어나 할 일이 많고 인기가 많으며 환영받는다. 저희가 이 임신일주가 여름철에 임신일주는 참 좋죠. 네. 어디 한번 나 여름철에 넉넉한 물로 태어났어. 그럼 물이 쓸 가치가, 효용 가치가 어때요? 효용 가치가 많아. 그럼 역할이 그만큼 커. 그러면 근면, 성실, 노력파요. 목적을 위해서 아주 최선을 다하는 그런 기질이 있어. 장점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시죠? 그러면 뭐 어떻게 돼요? 입이 이렇게 찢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인 그런 이미지가 여러분들한테도 주위 분들한테도 그렇게 같이 이렇게 전파가 돼야 되지 않나. 자, 목 생명을 기르는 활명수로 가을에 금화교육을 이루어 경제적인 여유를 누릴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여기 금수상청이 생명체를 잘 길러서 말년에 복받아. 이런 사람들이 어, 여름철에서 봄에 태어나면 여름 지나서 가을 되면은 늦복이 터진다고 그러는 거지. 그런 쪽으로 많이들 가고 있더라고요. 자, 생태계 보존, 식수, 농업용수, 공업용수, 발전, 관광, 레저 운송, 그 역할이 매우 중요하고 다양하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임신일주가 곧짝에 무술이라고 하지 말고 여기다가 무술이라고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그랬을 때 축월이요. 그러면 이때 무술토가 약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주를 무슨 사주라 그런다 그랬죠?
유병유약.
예, 유병유약이고 또 댐 사주가 되면은 댐에 물을 겨울철에 물을 흘려보내지 않고 쓸모있게 가둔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다목적 댐의 역할을 해. 그럼 댐 사주가 되면은 여름 홍수 예방, 가뭄 조절, 그럼 생태계 보존되는 거죠. 식수, 농업용수, 공업, 이게 이, 이런 것이 전부 다 다 돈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럴 때 이 약신이 주인공 역할을 할, 할 수도 있다 그랬죠.
여름의 진축수토는 임수의 뿌리가 되고 여름의 열기를 흡수하기 때문에 수조보다 더 강력한 길신이 되는 거죠. 자, 이게 예를 들어서 이게 자수하고 해수하고 지지에 하나 있는 것하고 진토 하나 있는 것하고 어떤 게 여, 임수의 뿌리가 더 강하냐 할 때 한여름철에는 어떤 것이 더 강해요? 이 진토가 더 강하지. 왜 그런 거 아니? 화세를 우선 빨아먹고 들어가니까. 어, 그래서 임신일주가 수왕한데 가을 겨울생이 금수쌍청이 되면은 수왕함이 거듭사여 태왕이 되는 거죠. 그게 무술건토 약신이 시급하고 한냉하여 병화조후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병화조후는 다음이고 무술건토 약신이 우선이라 그랬죠. 그 다음 병화조후는 다음이라 그랬어요. 음. 자, 병무의 뿌리가 되는 것이 어떤 것이라고요? 병화의 뿌리도 술묘오사인, 무토의 뿌리도 술묘, 술묘오사인. 그러면 겨울철에는 이게 오사술미인이 더 좋아요? 술묘오사인이 더 좋아요? 그렇죠. 어, 술묘오사인이 더 좋죠. 그래서 약신이 이렇게 저 길명이 되면은 이게 바로 유병유약이다. 그러면 유병유약이면은 국이 커진다 그랬잖아요. 금수쌍청 사주의 겨울 무술토는 제방이 되고 임수는 저장된 물이요. 다목적 댐인 저희 중부지방에서 대청댐이죠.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병무 중 한 가지만 유력해도 평범한 삶을 이룬다. 지장간 병무도 힘을 없는데 만약에 약신만 있으면은 병화 조후가 안 되면은 약간 배가 고플 수도 있다, 있다. 겨울의 기 진축 수토는 한습함을 조장하고 따뜻한 화기를 흡수하여 대용하다. 여름철에는 기 진축 습토가 기라는 거죠. 자, 임신에서 무임경에서 자, 편관, 비견, 편인인데 수왕하면 금생수 돼서 이거 수왕하면 이 편, 요, 요것이 수를 막아주니까 길신이 되고 승승장구할 수 있고 부동산 부자 관인 상생하면 길이다. 관인 토생금 금생수하면 어, 더 길하다. 비견은 형제 친구 동료의 탈제 재물을 빼앗고 이게 동업은 건물이죠. 자, 편인은 이게 현모양처고 부모의 덕이고 공부운이고 직장생활이고 인성과 비견이 강하고 식상이 약하면 자기중심적이고 베푸는 것에 인색할 수도 있다.
자, 임신. 이게 검은 색깔 원숭이. 이게 검은 원숭이니까 경계심이 강하죠. 원숭이가 굉장히 두리번거리죠. 경계심이거든요. 재치 있는 수완과 임기응변이 뛰어나고. 다 같이 읽으세요.
자기 재주를 지나치게 믿고 자화자찬하면 질시의 대상이 될 수 있으니 겸손의 미덕이 필요하다.
예, 여기서 자화자찬, 어떤 사람이든지 자화자찬하는 사람들은 환영 못 받죠.